언니에게 필요한 물건을
언니가 똑똑하고 깐깐하게 골라.
언니에게 직접 추천해드리는
언니가 알려주는 인생템 언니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듣자니 오늘은 뷰티 끝판왕이 왔다고.
네.
네.
아, 이걸 말씀해 드려야 되나?
그러니까요. 끝판왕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엄청난 게 나온다고.
지금 너무너무 긴장이 되고 너무 궁금해요. 빨리 화면 만나보고 싶어요, 저는.
어마어마한 제품 한번 함께 보시죠.
야, 근데 여기에 우리 언니템이 여기 있다고?
왕. 여기 맞아요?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에 저희 언니템이 있다고.
아, 네. 여기 화장품을 찾으러 오셨군요.
뭐야?
번쩍번쩍하죠?
저 금빛 제품은 뭔가요?
저게 바로 오늘의 아이템입니다.
오늘 이제
일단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저희 제품은 지금 줄기세포 배양액으로 만든 화장품입니다.
네. 줄기세포요?
줄기세포요?
네네.
그렇죠.
네.
줄기세포는 어떤 거죠?
아, 줄기세포는
줄기세포 화장품 가지고 오신 거예요?
네.
요즘에 바이오 산업이라고 해서
<laughs> 진짜
네.
많이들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끝판왕 맞네요.
그렇죠. 아, 이야.
그럼 일반 화장품하고 뭐 큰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러면?
아, 그럼요. 물론 있습니다. 줄기세포 연구소에서 연구를 한 줄기세포로 만든 배양액으로 만든 화장품이에요.
네네. 네네. 네. 어허. 혹시 이 제품을 사용하시나요?
아, 그럼요.
아니, 광이
네네네.
네.
우리는 솔직히 이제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네.
음.
지금 쌩얼이시죠?
아, 네네. 이 화장품만 바르고 나온 오늘 쌩얼입니다.
어머, 어머.
진짜 신기하다.
제가 그런 화장품에 좀 관심이 많거든요, 사실.
남자분이 저렇게 광나는 거 처음 봤어요.
근데 이렇게 좀 빛나는 그런 얼굴을 갖고 싶거든요, 제가.
아.
이걸 쓰면 가질 수 있는 건가요?
예. 아, 그럼요.
오.
물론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아, 장기적으로?
<laughs> 네네네.
한 어느 정도 사용하면
아, 저는 한 2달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했어요.
두 달, 두 달.
예, 예.
두 달 정도면 충분히 투자를 할 만한 것 같은데?
네네네.
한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쓸 수 있죠?
네네. 저희가 이거를 써봤었을 때 2달에서 3달 정도는 충분히 쓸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아.
저 사실 줄기세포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laughs> 네. 아니, 제가 요즘에 사실 좀 안티에이징에 눈을 좀 떴어요.
어,
그런, 우리 이제 관리를 해줘야 될 때가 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리프팅, 주름 이런 거 관리를 해줘야 돼서 안티에이징 제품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줄기세포 솔깃하네요.
네.
이게 공약층이 어느 고객층인가요?
지금 저희가 만든 제품은 30대에서 40대, 50대, 예, 20대 후반서부터 30대 초반에 들어서면 이 재생 능력이 월등히 떨어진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29이야.
하더라고요.
딱 지금.
아, 그러세요.
딱 들어섰습니다, 제가.
아직 넌 어려워.
그래가지고
이거 쓰기에는 좀 어려.
아, 요즘 이렇게 좀 처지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사실.
그러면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영양크림이에요.
아, 이거요?
아,
네네네네.
오.
영양크림. 지금 이게 그럼 스킨 로션, 영양크림을 지금, 아.
네네.
이 영양크림은 그러면 어디에 좋은 거예요? 뭐.
전체적으로 얼굴에 고루 펴서 발라주시게 되면 광채도 날 뿐더러 그리고 재생 능력 때문에 이렇게 좀 피부 탄력이 있다라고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형 맡아봐요. 약간 좀 한약 같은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 줄기세포 배양액을 사용을 하면서 한방의 엑기스를 모아서 이 화장품을 만들었습니다.
한방? 네.
야. 그럼 이 제품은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지.
정말 안타깝게도 이 제품은 지금 수출용으로 판매를 하려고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아, 그럼 이걸 언니템에서 먼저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군요.
맞습니다.
아, 그럼 이걸 가지고 저희가, 예, 스튜디오로 가서 또 기가 막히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자, 그러면 이렇게 뭐 일단은 다
다 같이 가죠? 가져가도 되는 거죠?
아, 네네네네.
주섬주섬 가져가죠. 예, 예. 뭐 이게 허락 없이 그냥 가져가자고. 예, 예, 예.
그럼요. 주머니 있으시면 다 가져가세요.
가져. 네, 네, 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아, 너무 궁금한데 우리 저희도 좀 발라보면 안 돼요?
당장 좀 발라보면 안 돼요?
네, 저희가 직접 공수를 또 해왔죠.
그렇죠. 공수를 해왔습니다.
우리 줄기세포 발라보는 거야?
오, 처음 발라봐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신경 써야 돼요.
일단은 또 고급지지 않습니까?
네, 진짜로.
고급지지 않아요. 이렇게 금색.
블링블링하네요.
일단 케이스부터가 블링블링합니다.
블링블링해요.
또 이제 중국 시장을 약간 겨냥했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골드로 또 선택을
아, 또.
그렇죠.
하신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뭐 저랑은 상관없는데 이 제품이 지금 상당합니다.
네.
이게 바로 제가 그렇게 탐내던 그 영양크림.
크림, 이거는 뭐고 이건 뭐예요, 그러면?
이게 스킨하고 로션.
이거는 스킨 로션 그리고 영양크림까지 요 세 개의 세트가 한번
아,
한번 일단,
발라보시겠어요?
근데 패키지가 확실히 좀 연령대가 있어 보여요.
일단은 영양크림인데 제가 직접 발라봤거든요.
이거
이걸 며칠을. 굉장히 좋아요.
촉촉할 것 같아요. 오, 이거 약간 수면팩 같은 질감이네요.
느낌이 다르죠? 네.
이거는 사실 자기 전에 용도? 나이트 크림 같이 쓰면 다음날 굉장히 화장 잘 먹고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지금 한 3일? 3일 좀 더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아침에 이제 화장을 할 때 확실히 달라요. 피부가 확실히 달라요.
아침에 화장을 해요?
아니 이제 <laughs> 뭐 방송을 하거나 이제 촬영이 있을 때 이제 화장을 하니까.
아, 그렇죠. 아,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자꾸 그러니까 아침에.
거짓말 하지 마. 나 평소에도 비비 바르고 나오잖아요.
아 근데 방송 없을 때도 발라요.
아, 진짜요?
네, 외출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렇죠.
아 저번에 슈퍼 갈 때도 제가 잠깐 이렇게 조금씩
이거 너무
아,
바른다고.
이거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좋죠.
진짜 좋아요.
이것도 좋아요.
좋아요.
네.
아, 이거 뭔가 비싸서 <laughs> 더 좋을 것 같이 느껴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약간 그리고 부모님 드리면 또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약간 부모님들 선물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아, 근데
엄마.
일단 부모님한테 드리고, 네.
돈 많이 벌어야 돼. <laughs> 이거 열심히 하자.
부모님한테 드리면 일단 좋아하고 또 가격 들으면 더 좋아하시죠.
그렇죠.
어머님들은 이제 약간 가격 들으면 뭐 이거 비싼 걸 사왔어. 엄마 얼마 아니야. 뭐. 놀랍니다.
아니, 사실 저는 고가의 화장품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사실 성분을 좀 보는 편인데 저렴하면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
맞아요.
맞아요.
좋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줄기세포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많은 금액을 줘도 아깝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네.
이거는 이제 줄기세포로 연구하는 회사에서 직접 만든 거예요.
아, 이게 화장품 회사가 아니에요?
그렇죠.
믿을만한 거라는 소리죠?
그렇죠. 그 정도로 믿을 만한 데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게 그리고 임상시험도 이제 끝나가지고 그 식약의약품 안전처로부터 또 뭐 유효성, 안전성 다 인정을 또 받았다고 합니다.
안정성.
그런 것도 중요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20대 후반 정도부터는 이게 재생 능력이 굉장히 딸려요.
맞아요.
맞아요.
재생 능력이 딸려요.
아니, 이거 뾰루지 짜고 나면 착색돼요.
네, 네.
공감돼, 공감돼.
옛날엔 안 그랬거든요.
완전 공감돼. 맞아.
다음 날이면
옛날에는 바로
근데 이게
멀쩡했거든요.
피부과 가야 되잖아요.
없어졌는데 한 달 가요, 한 달을 그게.
또 막.
그리고 막 파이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또 재생 능력을 또 이렇게 효과에도 좋다고 해요.
아.
그리고 직접 발라보니까 굉장히 좀 쫀쫀하다는 생각
쫀쫀해요.
그렇죠,
네,
약간
안 들었어요?
쫀쫀해요.
예.
탄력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리프팅 효과도 있고 잡아주잖아요. 그죠? 잡아주는 거.
이게 바르고 주무시면 다음날 아침에 이 크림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안 돼요?
흡수가 돼야 되는데.
그건 조금 오버한 것 같은데?
아, 그 정도로 촉촉하다. 이게 마치 수분 크림을 이 마스크팩을,
촉촉함이.
머금었다.
마스크팩을
머금었다.
피부가 수분을
바르고, 네,
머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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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어따. 이렇게 그 이제 CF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하면 물 나오는 CF 있잖아.
아니, 약간 당황한.
지금 당황해서 말이 빨라졌어.
이게 어떻게든 좋게 지금 앞에 지금 대표님 계시기 때문에 더
그러니까.
어디 한번 수습되나 봅시다.
아니 그런 느낌이죠. 그 정도로 좋다는 거죠.
이렇게 머금은 정도로 굉장히 좀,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이거 뭐 계속해서 사용해보고 싶네요.
근데
네.
대표님 어디 계시지?
이거는
<laughs>
어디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뭐 만드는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이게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회사에서 직접 만든 거예요.
아, 그냥 전문적으로 줄기세포만 연구하는 회사에서?
회사에서 직접 이 줄기세포를 가지고 화장품을 만든 거죠.
그렇죠.
이 제품이 또 식물성이 아닌 동물성 줄기세포를 이용한 거예요.
아니 예전에는 그 식물성 화장품이 굉장히 추세였는데 이 제품은
그렇지. 맞아요. 이제는 조금 이제 동물성, 더 인간과 가까운, 그렇죠.
적합한, 네.
그러면 좀 더 재생이 잘 될 것
잘 될 것 같은
아,
같아요.
느낌.
정답이죠, 정답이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다 쓰셨어요?
오.
다 쓰셨으면 네, 제가 가져갈게요.
네.
나머지.
제 가방에 좀 넣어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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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이거를
그대로 이쪽으로 주시면 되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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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요거랑 언니 저거 챙겨요.
아니 싸우지들 잠깐만.
이거는 다 이거밖에 지금 샘플이 없기 때문에 하나씩 가져.
미안해.
아,
넣어놔.
아니 저는 이거 뚜껑을
원래 씨는 그
여기 하나.
가져가나요? <laughs> 저는 이 뚜껑, 아니 뚜껑 씌워드릴게요.
여기 비싼 거니까 엄마 기다려.
뚜껑.
아.
네, 무릎 안에 꼈어요 지금.
여기다 머리에다 올려놓고 이 정도로. 아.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양 골드 S셀.
소진이 픽한 골드 에스셀.
줄기세포로 만든 골드 S셀.
인체 골수 줄기세포 배양액을 사용했어요.
노화 방지, 재생기능, 탄력 있고 광채나는 피부로 시간을 뛰어넘는 아름다움을 언니들에게.
크림 외 스킨 로션까지 함께 사용해보세요.
수양 소진이가 추천합니다. 네, 언니가 알려주는 인생템, 언니템. 오늘은 뷰티의 끝판왕, 줄기세포 화장품까지 만나봤는데요. 언제나 아름다움을 잊지 않는 언니들이 되길 바라시면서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